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생 돈 벌고 자식 키우고 집장만 하고 참 많은 소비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60대 이후에는 소비의 방식이 달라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돈은 점점 줄어들고 남은 시간은 점점 소중해지기 때문이죠. 오늘은 60대 이후 꼭 지켜야 할 현명한 소비 습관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돈을 아끼자는 얘기가 아니라 돈을 쓰는 기준을 바꾸자는 이야기입니다. 1. 건강 안전에 쓰는 돈은 아끼지 말기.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젊을 때는 돈 벌려고 건강을 버리고 늙어서는 건강을 지키려고 돈을 쓴다. 실제로 제가 아는 70대 어르신은 검진 비용 아끼겠다고 병원을 미루다가 큰 병을 뒤늦게 발견했습니다. 그 결과 치료비가 몇 천만 원이 들었습니다. 만약 그때 몇만 원, 몇십만 원만 미리 썼더라면 고생도 덜하고 돈도 훨씬 절약했을 겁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어도 건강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 건강검진, 예방접종, 안전한 생활 환경에 쓰는 돈은 절대 아끼지 마시길 바랍니다. 2. 물건보다 경험에 투자하기. 옷, 가방, 가전제품 또 사도 금세 질립니다. 하지만 여행, 취미, 친구와의 만남은 평생 추억으로 남습니다. 저는 어떤 어르신 부부를 기억합니다. 집에 비싼 소파와 그릇은 있는데 정작 대화할 추억이 없다고 하소연하시더군요. 반면에 여행과 봉사활동에 돈을 쓰신 분은 나는 가난해도 마음은 부자다라고 웃으셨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물건보다 경험을 사는데 돈을 쓰세요. 그 경험이 나와 가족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습니다. 3. 큰 돈은 하루 묵히고 쓰기. 나이 들면 판단이 순간적으로 흐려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동적으로 계약하거나 고가의 물건을 덜컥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아는 지인이 백화점에서 오늘만 특별 세일이라는 말에 덜컥 비싼 안마의자를 샀습니다. 며칠 뒤 후회하면서 중고로 내놓았지만 절반 값도 못 받았습니다. 큰 돈을 쓰실 때는 무조건 하루 아니면 3일만 묵혀두세요. 그 사이에 마음이 식으면 괜히 살 뻔했네 하실 겁니다. 반대로 그 시간이 지나도 꼭 필요하다면 그건 진짜 가치 있는 소비입니다. 4. 현금처럼 느껴지는 결제 습관 만들기. 카드, 간편 결제 너무 편리합니다. 그런데 편리한 만큼 돈이 새는 속도도 빠릅니다. 워? 내가 이렇게 썼어? 하고 놀라신 적 있으실 겁니다.
한 어르신은 매달 카드값이 100만 원 넘게 나오니까 불안해서 결국 현금 봉투 생활을 시작하셨습니다. 용돈처럼 딱 정해놓고 쓰니 지출이 확 줄었다고 하시더군요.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현금, 체크카드 또는 예산 봉투를 활용해서 돈이 나가는 걸 실감하는 습관을 만드는 겁니다. 5. 베푸는 소비는 줄이지 말기. 마지막 다섯 번째는 나눔과 베품에 쓰는 돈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생 돈을 벌고 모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도 있지만 결국은 가족, 그리고 누군가와 나누기 위해서 아닐까요? 제가 아는 80대 할머니는 손주 학비를 조금 보태주고 어려운 이웃의 쌀 한 포대를 기부합니다. 그 돈이 많지는 않지만 할머니는 늘 웃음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 소비가 자기 인생을 의미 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돈은 줄어들어도 마음의 부자는 더 커집니다. 베푸는 소비는 절대 줄이지 마세요. 마무리. 자, 정리하겠습니다. 건강과 안전에 쓰는 돈, 물건보다 경험에 투자, 큰 돈은 하루 묵혀두기, 현금처럼 느끼는 소비 습관, 베푸는 소비는 줄이지 않기. 여러분, 돈은 그냥 써버리면 사라지지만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행복으로 돌아옵니다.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 바꿔보세요. 그러면 남은 인생이 훨씬 가볍고 훨씬 따뜻해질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